오늘은 무엇을 의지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같이 좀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우리 파주에서 사역하기 전에요, 몇, 몇 군데 도시에서 그렇게 살면서 그렇게 사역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라도에만 가서 살면은 제가 팔도에서 다 살아볼 것 같은데요. 전라도 빼고는 저희 형수님이 전라도 출신인 거 외에는 어, 제가 이제 저희 아내, 아, 제가 살아본 건 아니지만 저희 아내는 강원도 출신이고, 그래서 거의, 거의 팔도가 거의 저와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울산에 가서 사역할 때가 있었는데요. 울산에 내려가려고 하니까 어, 그 아는 지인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거기는 기아 자동차 타고 가면 안 된다고. 그래서 이제 울산은 현대 자동차잖아요. 가만히 보니까 제가 그래도 다행인 게 중고로 구입한 자동차가 현대 자동차였어요. 그래서 이제 타고 내려갔었는데 가보니까요, 진짜 현대 왕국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울산은요, 어, 신세계 백화점 그 종이 가방 있잖아요. 그거보다도 더 이렇게 쳐주는 게 현대백화점 가방이더라고요. 제가 과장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어, 몇 년이지만 잠깐 살아봤잖아요. 물론 여기에 지인들이 울산에 사는 분들도 있어서 목사님 너무 엠에스지를 첨가해서 얘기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주영 회장이 그 울산 땅에 이제 현대자동차나 조선소 공장을 이렇게 어, 세우려고 할 때 여기저기를 이렇게 땅을 보러 많이 다녔다는 일화도 있죠. 근데 울산에는 어, 실제로 비도 많이 안 내리고요. 그런, 그런 지형인데, 근데 우리나라 기후가 많이 바뀌면서 사실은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어, 거기는 눈도 많이 안 내리고 하여튼 뭐 그런 좋은 땅이 울산 땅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울산 조선소를 이제 시작하기 전에, 배를 만드는 그 조선을 시작하기 전에 돈을 빌리러 영국의 버클리 은행에 갔다고 하죠. 근데 거기서 이제 롬바통이라는 회장인가 그 사람과 이렇게 얘기하니까 당연히 돈을 빌려줬을까요? 안 빌려줬을까요? 빌려줄 일이 없죠. 배도 한번 만들어 본 적 없고, 어, 배 한 척도 뭐 가진 적 없고, 아무런 뭐 믿을 만한 <laughs> 구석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냐 할 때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예전에 오백 원짜리 동전이 아니라 지폐일 때 그 지폐 한 장을 다 꺼내면서 우리 민족이 어떤 민족인지 아느냐, 어, 너네보다도 우리 민족이 더 빨리 배를 만들었다. 우리는 천오백 년도에 이미, 어, 철갑선을 만드는 그런 민족이다. 우리에게는 그런 디엔에이가 남아있다. 나를 믿고 맡겨달라. 그러면서 이 지폐를 보여주면서 거북선을 보여줬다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천삼백만 달러인가 그 어마어마한 금액을 이제 차관해서 빌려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서 조선소를 시작했다는 그런 일화가 있죠. 정주영 씨에 대한 뭐 이, 이분을 제가 뭐 희화하고, 어, 찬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유명한 일화가 또 하나가 있죠.
어, 그가 어, 가출해서 일, 어, 인천에서 어, 노동자 생활을 할 때 빈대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탁자를 가져다 놓고 탁자 위에서 자면 괜찮겠지 싶어서 잤는데 웬걸요. 탁자 위로 빈대들이 막 이렇게 올라와서 잠을 잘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진에 나오는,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탁자 다리마다 양재기에 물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자면 이 양재기에 빈대들이 물이 빠져서 올라오지 않겠지 싶었더니, 예, 벽을 타고 올라와서 천장으로 그 빈대들이 자기 몸으로 떨어진 걸 보면서, 야, 이런 하찮은 빈대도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전심전력을 다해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만물의 영장인 내가, 이 인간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지 않으면 안 될 일이 뭐가 있겠냐라고 그랬던 이제 말을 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죠. 그래서 어, 이걸 볼 때 참 오늘날 우리 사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습 가운데 우리는 정말 어, 어떠한 모습을 살아가고 있는지, 이 정주영 씨가 어, 참 현대라는 그 대단한 그 기업을 일구기까지의 그것이 그냥 평범한 사람은 아니었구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뭔가 대단한 어떠한 능력을 갖췄다는 것도 아니고요. 단지 하나의 태도의 생각의 다름 때문에 그가 어, 이러한 현대라는 그 기업을 일구지 않은, 그, 않은 것은 아닌지 이렇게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날 우리 사회는요, 너무나도 냉소주의적이고 너무나도 비관주의적이고 염세주의적이고 뭔가 하나의 일을 할 때, 특히 오늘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것은 맞습니다. 우리 어, 장년들이 살아갔던 때와 오늘날 이 시대는요, 너무나도 많이 달라져 있는 것이 사실이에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노력하면은 집 한 채 살 수 있었지만 사실 오늘날은 어, 그렇지 않은 환경들이 많은 것이 사실이기도 해요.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의 생각과 태도만 조금만 바꾼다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서 나오진 않겠지만 주님 안에서 나올 수 있음을 여러분 믿고서 오늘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마치 오늘날 우리와 같은 염세주의와 냉소주의와 비관주의 속에서 삶을 허비하면서 살아갔던 모습이었는데 그들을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 삶에서 그런 생각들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할 수 있다 믿고 주님 안에서 할 수 있다라고 신뢰하면서 나아가는, 또 그렇게 결심하고 돌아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십육 장 일 절에 보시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고 딱 한 달의 시간이 지난 그런 시점이에요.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집트를 탈출할 때 유월절을 지키고 이제 탈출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월절은 언제냐면 첫 달 십오 일이에요. 그로부터 정확하게 한 달의 시간이 지난 즈음에 이들이 또다시 원망을 하며 나아가게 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이죠. 이 절에 보니까 이들의 원망은 지난주에 물이 없어서 원망했던 거에 이어서 이제 무엇을 가지고 원망합니까? 양식이 없어서 우리가 주려 죽겠노라 라고 그렇게 원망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들은 무엇을 원망하냐면 과거에 차라리 그때가 더 좋았더라 라고 하면서 하지 말아야 될 말들을 또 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과거의 모습이 어떠했습니까? 이들은 인권이 완전 짓밟혔고 이들에게선 삶이 완전히 무너져 있었던, 그래서 울부짖으며 주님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라고 기도했던 그때가 차라리 나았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요? 음식 때문에, 배고픔 때문에. 차라리 그때는 이집트에서 정말 죽을 것 같이 일을 하더라도 그때는 먹을 것은 그래도 먹었는데, 그때는 고기라도 뜯어 먹었는데 이제는 고기도 먹지도 못하고 우리의 삶이 이게 뭐냐라고 하면서 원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원망보다는 감사하는 신앙인이 됩시다. 어렵고 힘들 때 우리의 본능은요, 우리가 있는 그대로 모습대로 그냥 내버려두면 자연스럽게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그냥 내버려두고 그냥 편하게 살아가기 시작하면요, 우리는 원망투성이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 원망을 뛰어넘어서 믿음의 신앙인인 우리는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에 사람에게 한 번만 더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성도님, 너무 힘들어도 감사하는 신앙인으로 살아갑시다. 이들의 원망은요, 사실은 양식이 없어서 배고파서 단순히 그냥 투덜투덜하는 말이 아니라 이들의 원망은 한 달의 시간 동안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기적을 경험했습니까? 그냥 이 직전에만 보더라도 물이 없었는데, 그래서 물이 간신히 찾았더니 그 물이 쓴물이었는데 나뭇가지 하나를 집어넣었더니 그 물이 단물로 바뀌는 그 기적도 경험했었고, 더 크게는 그 물이 갈라져서 진흙 그 완전 뻘이 아니라 마른 땅이 된 그 땅을 건너서 왔고, 자기들을 뒤쫓아오던 애굽 군대가, 이집트 군대가 어떻게 됩니까? 물 안에 다 수장되는 그런 큰 기적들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원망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 신뢰하지 못하는 마음 때문에 나왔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원망할 수도 있죠. 그러나 그 원망이 날마다 지속되어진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어버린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지나온 시간들을 한번 돌아볼 때요, 하나님이 우리 삶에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깨달으셔야 돼요. 제가 베트남에 잘 다녀왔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말도 안 하고 가냐고, 예, 전화까지 오셔가지고, 예, 그렇게 이제 얘기해 주셨는데, 그냥 미안해서 괜히 얘기하면 또 여러분들이 또 걱정할까봐 여러 가지 생각 때문에 얘기, 그냥 갔는데 다음에는 꼭 얘기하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에 갔다 왔더니요, 제가 일월에도 갔다 오고 유월에도 갔다 왔는데 이번에는 제가 신학교를 한번 방문했어요. 그 신학교를 갔더니 백이십 명 정도 되는 학생들이 수업을 듣고 있는데요. 그래서 수업 중이라서 좀 이렇게 들어가지 못하고 학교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교무처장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목사님이 이곳저곳을 소개시켜주는데 위에 박물관처럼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성도님들도 한번 다시 한번 가서 좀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거기에 이제 이런 이제 안내 책자를 나눠주는데 거기에 이제 곳곳에 사진들도 많이 있고, 제가 한 장 한 장 띄워주려고 하다가 또 이제 마치 제가 꼭 베트남 갔다 온 걸 자랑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그래서 예, 뭐 좋은 것도 아닌데 그렇죠? 근데 여기에 보면요, 이 안내진이나 거기 박물관에 가보면 그 천구백칠십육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의 그 공백기가 있습니다. 베트남 기독교 역사예요. 그 공백기 동안은 어, 지금도 물론 공산당이 이제 당권을 차지하고 정, 정권을 붙, 붙들고 있기 때문에 공산주의고 사회주의 체제이긴 하지만, 어, 그러나 이천삼 년도에 때는 기독교를 좀 용인을 해줘요. 그리고 신학교를 이렇게 허락해주고 그 넓은 땅 한 정확하게 제가 듣기로는 십삼만 이제 십삼만 평이 되는 땅을 다 거의 다 몰수하고 일부만 남겨주고 그래서 신학교를 이렇게 세워서 지금까지 있는데요. 근데 그 칠십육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의 그 기간 동안에 어떤 공백기가 있고, 여기에 이제 책자에 보면은 이제 앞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죠. 이십, 이십 주년. 이 기독교의 원래는 이 땅에 복음이 들어간 지는 백이 년이 되는데 그 중간에 끊어지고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십 주년을 기념해서 만든 책자더라고요. 그걸 볼 때요, 어, 참 그 끊어진 그 기간 동안에 이 베트남이라는 이 나라의 그 복음화율도 많이 저조화되어 있고 어떤 신학이나 어떤 그런 모든 부분에 있어서 많이 도태되어져 있는 그 부분들을 보면서 단순히 경제적인 부분을 떠나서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 참 우리나라가 복을 받고 있는 것이 맞구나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저도 우리 한국 교회에서 그래도 참 어, 한두 번째 들어가는 손가락에 들어가는 신학교를 저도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고 목사직을 하고 우리 등원교회 이 교회에서 목사 담임 목사로 제가 시무하게 되는 이것들도 은혜지만 참 이곳에서 예수님을 내가 마음 편하게 자유롭게 그렇게 믿고 있는 것만 해도 너무나도 큰 은혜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어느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어, 목사님 그 이제 뭐 주중에 연락 주고받다가 목사님 베트남 많이 덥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많이 덥네요. 근데 기후만 보더라도요, 참 우리나라가 그래도 여름에 이제 많이 더위가 길어진다 하더라도 참 좋은 날씨가 우리나라구나라는 생각들도 해보게 되었던 것 같고, 경제적으로도 우리나라가 좀 어렵다 어렵다 하더라도 베트남에 가보니까요, 우리나라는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제가요 참 거기 가면 되게 부자인 것 같더라고요. 자동차도 집에 있고, 제가 제 집은 아니더라도 렌탈해서 쓰는 집이라 하더라도 제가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집이 있고, 내, 제가 입을 옷, 핸드폰, 시계 뭐 그런 것들이 너무나도 감사할 조건들인데 그것들을요 생각하지 못하고 당연하게 생각하고 살아갔던 제 모습들을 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원망을 할까요? 원망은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그 원망의 그 원인을 잘 살펴보면요, 당연히 내게 주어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는 잠깐 없는 것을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등원의 성도님들은 우리의 본능을 뛰어넘어서 원망보다 감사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한 번만 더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성도님, 원망보다 감사하는 신앙인이 됩시다. 두 번째는요, 어려울 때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실하다는 뜻을 제가 설명하면서 저기 봉일천과 등원리를 가로막고 있는 저 산을 가지고 제가 설명한 적이 있잖아요. 내일 아침에 여러분들이 교회에 왔을 때 저 산은요, 어, 절대 옮겨지지 않습니다. 몰라요. 국토부에서 갑자기 저 산을 다 깎고 저기 아파트 짓자 해가지고 그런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어, 그러지 않고선요, 저 산이 하루아침에 사라지진 않아요. 그런데 저 산이요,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겠죠. 좀 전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갑자기 이재명 대통령이 파주 지역을 좀 더 개발해야겠다. 군부대 다 철거하고 이쪽에 봉일천, 등원리, 오산리, 광탄까지 완전 이제 어, 파주 제삼, 뭐, 삼, 삼 지구로 해가지고 운정이 이 지구잖아요. 삼 지구로 해서 이제 개발하고 막 그렇게 하자. 그러면 너무 좋겠지만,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산이 갑자기 다 밀려지고 여기 등원리 앞에 있는 이 군부대가 사라지고 여기 동산도 다 밀려지고 평지가 되는 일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요, 우리 하나님은요, 절대로 절대로 이 산도 바뀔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은 바뀌지 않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변하지 않는 것 중에 가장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를 향한 사랑하심이에요. 여러분, 저도 자녀가 셋이나 있는데요. 우리 우이, 우이로 성도님은 자녀가 몇이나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자녀가 셋이에요. 딸만 셋입니다. 예. 근데요, 이 아이들이 때로는요, 미울 때도 있어요. 저기, 저기 첫째가 있기 때문에 몇째인지는 얘기할 수 없지만, 예. 유독 좀 사춘기를 좀 세게 겪는 애가 한 명이 있거든요. 또 누군데요 자꾸 묻지 마시고 있습니다. 그런 애가 한 명 있습니다. 근데 아, 걔는요 진짜 막 미울 때가 있어요. 열 손가락도 깨물어 뭐 그런 말 있잖아요. <laughs> 다 자식은 다 똑같다 이렇게 하는데 아, 아닌 것 같아요. 그게 인간이잖아요, 인간. 막 너무 화가 날 때가 있어요. 걔는요, 용돈 보내달라고 막 연락 오면요, 진짜 안 보내주고 싶어요. 막 너무 화가 나가지고. 죄송합니다. 제가 쪼잔하고 제 속절음을 또 이렇게 강단에서 얘기하게 되는데 그게 인간이잖아요. 인간의 사랑은 변해요. 어떻게 사랑이 변하냐고 그 드라마의 그 대사처럼 사랑이 어떻게 변해? 라고 얘기하는데 사랑은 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요, 변하지 않습니다. 그게 신실하심이에요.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우리 너무 잘 알잖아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여러분 원망보다 감사하시고요. 두 번째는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신실하신 하나님을 끝까지 바라보시며 절대 나를 포기하지 않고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이끌어 가실 그 하나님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다시 한번 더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요, 어려울 때라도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구 절에 십 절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아오라. 또 십 절을 보니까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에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야 돼요. 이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원망하고 불평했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은 이들에게 사 절 말씀에 무슨 약속을 해줍니까? 하늘에 비와 같이 양식을 내려주겠다라고 약속해 주시고, 이제 그들에게 저녁에는 메추라기로, 아침에는 만나라. 만나는 어, 그 원래 뜻이 이것이 먹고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 이름을요, 이것이 먹고, 야 이거 뭔데? 어, 이거 이름 이거 뭔데? 라고 짓자 라고 해서 그것을 만나라고 한 거예요. 너무나도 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그 만나는요, 뭔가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그, 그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학자들도 뭔지 몰라요. 그게 떡인지. 갑자기 하늘에서 어, 어떤 학자들은 그 곤충의 분비물이 갑자기 막 떨어져 가지고 그 분비물을 막 주워서 먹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뭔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이것이 뭐고라는 뜻이에요. 그 아침에는 만나로 그렇게 먹이셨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요, 이걸 가지고 시험하겠다 하는 거예요. 뭘 시험하겠다 하냐면 너희들이 내 말을 순종하는지 시험해 보겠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육 일 동안은 한 오멜씩 약 이 점 이 리터, 우리 피티병 있잖아요. 피티병 일 점 오 리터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되는 양을 걷어가서 하루치의 양식만 걷어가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 일째는 얼마만큼요? 이틀치를 걷어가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어, 일 일부터 오 일까지는 이틀치를 걷어가면 삼 일치를 걷어가면 하루치 먹고 남은 거는 너희들이 비축해 놓더라도 아무 소용없을 거야. 다 썩어질 거야. 근데 육 일째는 이틀치를 걷어가도 그 다음 날이 되어도 그게 안 썩을 거야. 여러분 신기합니까? 안 신기합니까?
그냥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럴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는데 매 순간 칠 일 동안요 그게 반복된다 생각해보세요. 칠 일 때 갔더니요 만나가 안 내려요. 저녁에 메추라기도 안 내려요. 근데 그 다음날 되니까요 또 내려요. 기적이에요? 기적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했지만 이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먹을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시겠다 하시면서 무엇을 시험하시냐면 이제 너희들이 내 말을 잘 순종하며 따르는 것인지 아닌지 내가 한번 테스트 해볼 거야. 근데 이십칠 절에 보니까요, 안식일이 되었을 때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더 혹시 내렸나 안 내렸나 나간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었던 거예요. 꼭, 꼭 이렇게, 이렇게 뭐 하자 하면요, 안 따라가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왜 그럴까요? 순종을 왜 못하는 걸까요? 안 듣기 때문에 그래요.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려고 하냐면 원망이란 것이 어디서 나오는지 잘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기 때문에, 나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 원망이란 것이 그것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 광야의 시간들을 너와, 나와 함께 걸어가는데 나를 철저히 신뢰해. 나는 너희들을 먹여야 할 때 먹이고 비, 햇살이 강하게 내리칠 때는 구름으로 너희들을 그늘로 만들어서 너희들 인도할 것이고, 너무 추울 때는 불기둥으로 따뜻하게 너희들을 인도하는 나는 그런 하나님이야. 나를 믿고 따라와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삶의 어려운 삶의 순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질병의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고, 우리 최도순 집사님처럼 최근에 또 사랑하는 누군가를 하나님 곁에 먼저 보낸 분도 계시고, 경제적으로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도 계시고, 여러 문제 속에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원망보다 감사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믿음의 이 걸음을 끝까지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 번 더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